제가 최근 부동산 앱으로 다운타운 시세를 확인하던 중 정말 너무 깜짝 놀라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폭락 때문에 놀란 것이 아니라 평생 다시는 잡지 못할 기회가 온 것에 너무 놀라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나다 육아대디입니다. 말 그대로 최근 토론토 콘도 시장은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폭락이라는 조금은 과격한 표현을 제가 쓰긴 했지만 하락세는 정말 뚜렷해 보입니다. 지금 이 현상을 이제 바라보는 시각은 어떠할까요? 토론토의 콘도를 소유하신 분들, 특히나 다운타운의 콘도를 소유하신 분들은 지금과 같이 떨어지는 집값에 엄청 불안해 하실 것이며, 이제 렌트를 사시는 분들은 아, 이제 드디어 버블이 꺼지고 집값이 제자리를 찾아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요즘 콘도 시장에 대한 정말 많은 견해들이 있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10년 만에 한번 올까 말까한 그런 좋은 기회가 왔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대부분 이제 다운타운을 벗어나서 시 외곽에 타운하우스 혹은 이제 하우스를 구매를 하시는 게 대부분인데요. 그래서 지금 시국에 에이 무슨 콘도 투자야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시겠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시장의 트렌드와 이제 반대로 가야지 더 효과적이고 많은 돈을 벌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이유가 무엇이고 근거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현재 토론토 콘도 시장이 폭락을 하고 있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 첫 번째 이유로 바이러스 문제로 인해서 현재 대부분의 유학생들이 본국으로 귀국을 하거나 아니면 캐나다 내에서도 본래 살고 있는 집으로 돌아가는 학생들이 대부분이고요. 잠재 유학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조차 현재 캐나다에 입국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행객들조차 입국이 허용이 되지 않고 있으며 유학생들뿐 아니라 외국인 노동자 그리고 이민자의 수도 이제 격감을 하면서 렌트 물건이 지금 시장에 너무나도 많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즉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훨씬 이제 많아졌다라기보다는 이 바이러스 문제로 인해서 수요라는 부분이 지금 현저하게 낮아졌다고 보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요, 이 이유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확실하게 토론토 콘도 시장이 바닥을 치게 만든 이유는 에어비앤비의 허가제 시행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은 많은 사람들이 투자용으로, 즉 두 번째, 세 번째 집으로 산 그 에어비앤비를 더 이상 운영을 할 수 없게 되자 너도나도 지금 시장에 물건을 내놓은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번 달 9월에 나온 온타리오주 법에 의하면 앞으로는 이제 본인 거주용 집에서만 에어비앤비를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법이 바뀌었습니다. 즉 장기 렌트가 아닌 단기 렌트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살고 있는 집에서 하든지 본인이 거주를 하고 있지 않은 집에서는 에어비앤비를 더 이상 할 수 없게 그렇게 법을 바꿨습니다. 거의 죽어있는 콘도 시장에 핵폭탄을 던진 것과 마찬가지의 효과를 불러일으켰는데요. 안 그래도 지금 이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수요가 현저하게 부족한데 아예 에어비앤비 자체를 금지를 시키니 그 많던 다운타운 콘도에 정말 사망 선고를 내린 거나 다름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유는 뭐 그렇다고 치고 왜 지금 폭락을 하고 있는 이 콘도에 투자를 하라고 이 육아대디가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 바이러스 사태는 그렇게 오래가지 못할 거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지금 너무나도 암울한 시기를 겪고 하루 확진자가 700명, 곧 10월 달에는 1000명이 넘어갈 거라는 예상을 하고 있지만 결국엔 이 바이러스는 백신이 나와서 언젠가는 이제 종식이 될 것이고 그 시기는 대부분의 학자들 혹은 의사들이 예견하는 것과 같이 빠르면 2021년 그 정도면은 이 바이러스 사태가 종식이 될 거라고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회는 이러한 어려운 시기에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러한 선택의 차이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어떠한 대공황이나 아니면은 큰 경제 위기가 왔을 경우에도 사람들의 심리는 본능적으로 움츠러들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이번 위기는 예전과는 다르다는 그런 심리처럼 말이죠. 하지만 재미있게도 부자들은 항상 이러한 위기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항상 그 위기가 지난 몇 년 후 혹은 10년 후에 후회를 하게 됩니다. 20년 전 IMF 때 강남의 집값이 엄청나게 떨어졌을 때 아, 그때 집 한 채 사둘 걸 하고 후회를 하는 그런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급격히 폭락을 한 가격의 이유를 들 수가 있습니다. 올해 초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정말 시장은 하늘이 높은 줄 모르고 가격이 정말 치솟았습니다. 다운타운 one bed den 같은 경우에는 거의 70만 불 초반대까지 가격이 올라갔었는데요. 그러다가 최근 바이러스 사태를 지나고 에어비앤비 사태까지 겹치자 이제 가격이 50만 중반에서 60만 사이까지 엄청나게 내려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가격의 이제 하락이 일시적인 건지 아니면 지속적인 것인지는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올 초에 70만 초반대를 유지하던 그 가격이 운이 좋으면 50만 중반에도 살 수 있는 지금 그런 기회가 왔고, 그거를 살지 안 살지 결정할 수 있는 선택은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달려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 부동산 폭락론자의 비밀이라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폭락이라는 기회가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주저하고 망설인다면 그 기다리고 주춤하는 사이 시장은 어느새 다시 반등을 해서 다시는 영영 토론토 다운타운에 입성을 할 수 없는 그런 기회를 놓치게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마치 서울에 직장을 다니는 일반인들이 더 이상은 강남으로 들어갈 수 없는 그런 내용과 마찬가지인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보다 지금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에이, 그래도 지금은 무리해서 사야 되는 시기가 절대 아니야. 우선은 렌트를 살면서 기회를 천천히 보다가 그리고 시장의 상황을 보다가 기회가 오면 그때 사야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분들의 생각이 제가 틀렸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지금 한 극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그 예를 한번 이제 들어보시고 여러분들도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A라는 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용감하게 바로 지금 다운타운 콘도를 구매를 하셨습니다. 그 다운타운 중에서도 시티플레이스라는 지역인데요. 위치적으로는 CN타워, 로저스센터, 그리고 온타리오 호수가 도보로 5분 이내에 이동이 가능하며 교통으로는 도보 1분 거리에 streetcar, 버스, 그리고 하이웨이가 바로 앞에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지은 지도 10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그러한 콘도고요. 콘도 바로 앞에 새로 지은 초등학교, 그리고 아주 커다란 공원까지 있는 그런 완벽한 다운타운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콘도라고 생각을 해서 이분이 아주 좋은 가격에 매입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불행히도 57만 정도에 구입한 이 콘도가 구입한 지 한 달 만에 다시 폭락을 해서 약 50만 불이 돼버리고 마는데요. 이 50만 불이 된 그 상태가 장장 10년에 걸쳐 가격이 유지되었다고 제가 한번 A라는 분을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B라는 분이 있는데요. B라는 분은 조금 조심스러운 성격에 렌트를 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같은 지역에 렌트를 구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운이 좋게 1750불에 지금 구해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B라는 분은 one bed den에 월 1750을 내고 약 10년 동안 이제 거주를 하게 되는 그런 시나리오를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결과는 A라는 분은 콘도를 57만 불에 사서 down payment 20% 그리고 이자율 2%를 적용한 월 2,400불 정도를 냈었습니다. 이제 10년 동안 그분의 집값은 단 1원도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집값 상승분은 전혀 없었고요. 하지만 모기지를 갚았기 때문에 10년 동안 그분이 모기지 원금을 갚은 금액은 약 11만 5천 불 정도가 되게 됩니다. 이제 B라는 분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10년 동안 단 한 번의 인상 없이 고마운 집주인 덕분에 월 1750불을 내면서 렌트비로 약 21만 불을 내게 됩니다. 당연히 렌트에 살았기 때문에 집값 하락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었고요. 그 10년 동안 그 20만 불은 고스란히 그 집주인의 호주머니로 들어가는 그런 역할은 했지만 집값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이 지낼 수 있었고, 그리고 여기서 본인이 벌어들인 돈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단돈 1원도 벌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정말 예리하신 분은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A라는 분은 집을 샀으니까 돈을 이 B라는 분보다 더 냈잖아요. 그러면 이 돈을 더 낸 부분에 대해서도 계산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이 A라는 분이 집을 삼으로 인해서 렌트에 살고 있는 이 B라는 분보다 월 약 650불 정도를 더 내고 있었는데요. 이제 이 금액을 제가 이자랑 뭐 그런 투자 수단을 제외를 하고 10년이라는 기간을 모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계산을 해보면 약 7만 8천 불을 이 B라는 분은 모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린 이 구매를 했을 때 최악의 시나리오와 렌트를 했을 때 최상의 시나리오가 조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콘도를 구매한 사람이 10년 후에 약 3만 7천 불을 더 벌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에이, 그거 뭐 3만 불 정도 더 번 거 가지고 별거 아닌데 이런 위험한 시기에 그렇게 위험한 도박을 하라고? 3만 불 정도는 이제 번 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러한 조건의 상황은 정말 최악의 경우일 때를 한번 예시를 든 거고요. 이 상황이 좋아지면 당연히 돈을 더 벌 수가 있는 거고, 하지만 렌트를 계속 사실 경우에는 이러한 집값 상승에 대한 효과는 전혀 누릴 수 없을 것이고, 본인이 월 650불 정도 버는 그런 금액에 대해서 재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재테크를 해서 발생하는 그런 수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차이점은 있겠지만, 저는 이 집값 상승률이 최악의 경우를 간다기보다는 최악의 경우가 안 갈 상황이 훨씬 더 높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예시는 정말 10년 동안 단돈 1불의 상승도 없음을 가정을 했지만 약 2년, 3년 후에 이 바이러스가 완전히 종식이 되고 나서 다시 예전 가격으로만 돌아온다면 약 2, 3년 후에는 최소 20만 불 이상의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이런 콘도 투자에 적합하신 분들은 반드시 투자용이 아닌 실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저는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원래 one bed 혹은 one bed den을 실거주용으로 구매를 예정을 하셨던 분들, 아니면 아기가 없는 그런 결혼한 커플인데 콘도 구매를 예정을 하셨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미 시 외곽에 타운하우스 혹은 이제 하우스에 거주를 하고 계시지만 그 집을 다른 분들에게 렌트를 주고 본인들은 다운타운 콘도에 와서 살 수 있는 그러한 커플인 분들, 이제 혹은 은퇴를 준비하시면서 현재 하우스를 팔아서 downsizing을 예정을 하셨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실거주용 다운타운 콘도를 알아보셨던 분들, 이러한 분들이 실제 거주도 하면서 투자를 같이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정말 적합한 그런 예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은 평생 한번 올까 말까한 그런 기회 혹은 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큰 소비 주체인 유학생과 이민자들은 결국에는 다시 캐나다로 돌아올 것이고, 다운타운을 빠져나갔던 그런 사람들 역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생활이 더 편한 다운타운으로 다시 저는 돌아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어디를 가든 편의시설과 문화시설 그리고 교통이 편한 다운타운을 사람들이 거주하기를 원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일시적인 탈 다운타운 그러한 트렌드는 언젠가는 다시 나갔던 분들이 도심으로 돌아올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그러한 트렌드 역시 바뀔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나도 예전에 강남 집이 5억 할 때 하나 사둘 걸 하는 그런 마음. 지금 토론토 다운타운 콘도 시장에 평생 마지막으로 올지 모를 폭탄 세일을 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느 쪽으로 하고 계신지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